아마 제 생각으로는 그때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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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아버지가 누구인지 누구인지 알겠습니다.
어, 너무 무서워. 어, 너무 무서워. 어, 미친, 미친놈이네, 이거. 아, 시리 왜 이래. 아, 아무튼 저 어디까지 얘기했죠? 아, 너무 불규칙적인 생활을 해가지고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, 그때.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, 음, 제 인생 이십육 년간 그때가 제일 많이 살이 쪘던 것 같아요. 네. 아마 한 오십육? 오십칠 킬로그램까지 나갔던 것 같거든요. 어, 사진 봐도 팔뚝이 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살이 찔 수밖에 없었어요. 정말이지 불규칙적인 그런 생활을 했고, 예를 들자면 수업이 한 세 시에 끝나잖아요. 근데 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어요, 일단. 그러니까 뭔가 해먹기도 귀찮고 뭔가 계속 수업하니까 뭔가 먹을 생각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배고픈 상태에서 또 장을 보러 가요. 장을 보러 가가지고 막 이렇게 또 장을 보고 오면은 기숙사에 오면은 한 다섯 시? 여섯 시 그렇게 저녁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기숙사 갈 때 불바르역에 서브웨이나 케이에프씨나 부르게르킹, 버거킹 있었거든요. 그래서 막 그런 거 사가지고 가가지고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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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먹어요. <laughs> 케이에프씨는 그 닭이 싸니까, 치킨이 싸니까 그런 거 한 통 사가지고 가가지고 먹든지, 서브웨이는 한국에서는 절대 먹어보지 않았던 삼십 센티미터를 사가지고 그걸 먹어요. 졸라 막 먹고, 막 버거킹 사가지고 막 버거 먹고 그런 식으로 하니까 하, 진짜 살이 많이 쪘던 것 같아요. 갑자기 케이에프씨가 생각나는데 여느 때와 다름없이 학교 수업이 끝나고 케이에프씨 치킨을 사들고 맥주를 사들고 이제 수빈 친구의 방으로 가서, 아, 추, 참고로 수빈 친구는 십 층이었나? 십이 층이었나? <laughs> 아무튼 같은 층 아니었어요. 아무튼 이제 그 친구 방으로 가가지고 파티를 열었죠. <laughs> 우리들만의 파티. 배고프기도 했고 그래서 빨리 먹기도 했고, 근데 심지어 술도 들어가니까 칠 도짜리 파인애플 맥주였나? <laughs> 아무튼 과일 그런 맥주였거든요. 아무튼 그런 식으로 먹으니까 먹고 토했어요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러시아에서 토도 했네요. 웃기죠? 저도 웃겨요. 그리고 생각해, 생각해보면은 그 버거킹을 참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. 부르게르킹. 왜냐면 거기 그 밀크쉐이크가 참 맛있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또 자주 먹었던 게 그 불바르역에 한 사월달? 그쯤에 그 역 주변에 되게 뭐라 해야지? 쇼핑몰? 되게 조그만 그런 복합 상가라고 해야 하나? 그런 데가 생겼어요. 근데 거기서 막 이렇게 뭐 도너츠도 팔고, 도너츠 참 맛있더군요. 그리고 막 뭐라 해야지? 그런 초밥도 팔고 그것도 맛있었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쌀국수 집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 쌀국수가 정말 맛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제 기억으로는 일주일에 막 세 번? 네 번씩 간 기억도 있고 최고였어요, 진짜. 사 먹는 거 아니면 수빈 친구가 진짜 많이 해줬어요. 저를 거의 먹여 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친구는 정말 최고의 요리사이고 하, 정말 좋은 친구예요. 제가 사진은 띄울 건데 뭐 이런 감자 치즈라든가 <laughs> 감자 뭐 베이컨 치즈 그냥 다 때려 박은 거예요. 그런 감자 치즈라든가 아니면은 밥 같은 것도 막 볶아주고 <laughs> 심지어는 고기를 샀는데 마트에서 아예 그냥 생으로 줬거든요. 그 뭐, 뭐 손질, 손질을 전혀 안 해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또 수빈이가 또 열심히 열심히 고기를 잘랐던 손질을 했던 기억이 나요. 저는 약간 옆에서 쪼수 역할? <laughs> 쪼수 역할 겸 막 먹는 역할이었죠. 고맙다 수빈아. <laughs> 또 음식 얘기를 또 해볼까요? 음식 얘기는 이제 샤슬릭이라고 하죠. 러시아의 대표 음식? 맞나? 근데 그런 샤슬, 샤, 샤실, 샤슬릭은 한, 한두 번 먹어본 것 같고, 블린 있죠? 블린, 블린, 블린. 그 팬케이크 같은 것도 뭐 한두 번? 많이는 먹은 기억이 별로 없네요. 어, 앞서 말했듯 뭐 쌀국수, 버거킹, 케이에프씨, 서브웨이도 종종 사 먹었고, 아 여기서 이제 시록이라고, 시록 맞겠지? 시록이라고 이게 러시아의 대표적인 유제품이라고 <laughs> 쳐보니까 나왔어요. 아무튼 그게 되게 뭐라 해야지? 일단 너무 진짜 싸고 졸라 맛있어요. 디저트인데 음... 그 크림치즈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아 되게 말하기 어렵네. 음... 음... 제가 띄울게요, 사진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막 네. 시록이 진짜 네, 러시아에 가신다. 시록을 꼭 사 먹으세요. 정말 정말 맛있고 싸고, 싼 게 중요하죠. 그리고 기억이 나는 게 겉은 초코로 쌓여있고 이거를 한 입 딱딱 한 입 먹으면 이렇게 안에 크림치즈가 있어가지고 그 크림, 그 크림치즈와 초코가 합쳐지면서 음 존맛탱. 어 이제 힘든 점을 말해볼게요. 힘든, 힘들었던 점. 인종차별? 이거 정말 이거는 진리의 사바사. 정말 진리의 사바사고, 저도 인종차별 당해봤어요. 막 누가 봐도 정말 궁금해서 묻는 게 아니에요. 어, 너 일본인이야? 중국인이야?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렇게 인종차별적인 발언으로 이렇게 놀리는? 뭐라 해야지? 한마디로 그냥 인종차별이에요. 그냥 갑자기 보자마자 뜬금없이 니하오 뭐 곤니치와 거리는 거. 네. 그래서 그런 말 좀 들어봤던 것 같고, 그리고 초반에 좀 당황하고 막 어, 좀 무섭기도 했는데 갈수록 이제 빡쳐가지고 막 째려보고 막 <laughs> 그리고 이제 외국이니까 여기서 하, 한국 욕을 해도 모르잖아요. <laughs> 그 현지인들이. 그래서 아, 되게 많이 욕을 하고 다녔어요. 이런 인종차별적인 상황들도 있었고 뭔가 타지에서 힘들기도 해가지고 정말 그 당시가 살면서 제일 많이 욕을 했던 것 같아요. 아마도? <laughs> 그래서 나중에 한국 돌아와서 길거리에서 혼자 욕할까봐 제 자신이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아무튼 그 정도로 막 말끝마다 막 아, 왜 꼬라봐, 씨발. <laughs> 그래서 약간 되게 한국 가고 싶었어요, 솔직히. <laughs> 모르겠어요. 그냥 다 힘들었던 <laughs> 기억이 많네요. 뭔가, 뭔가 자세하게 막 특별한 이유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당시에 그냥 힘들었어요. <laughs> 근데 웃겼던 거는 유월달에 종강을 하고 제가 동유럽으로 이 주 동안 여행을 갔거든요. 그러니까 동유럽 여행을 예약을 할 때 몰랐던 거죠. 그렇게까지 제가 종강을 하면은 한국을 가고 싶을 거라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. 사실 동유럽 때도 되게 많은 일이 있었는데 오늘은 러시아 얘기만 할게요. 근데 또 웃겼던 거는 뭐 힘들고 한국을 가고 싶었지만 반대로 또 되게 가족들이랑 사이가 되게 좋았어요. <laughs> 아 그래요. 좀 솔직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가족들은 가족은 좀 떨어져 살아야 돼요. 그래야 이제 서로의 그런 소중함, 애틋함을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그 당시가 제일 엄마 아빠랑 사이가 좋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음, 또 뭘 말할까요? 이게 썰이 은근 진짜 많더라고요. 열 가지가 있어요. 대, 대략적인 뭐 러시아에서 토르플 시험이라고 러시아 그런 시험이 있거든요. 그거를 시험 봐가지고 뭐 일 급을 딴 썰, 유월달에 헬로톡에서 알게 된 러시아인 친구랑 만나서 밥을 먹었다든가, 그 윤진이네 교회, 걔가 기독교거든요. 그래서 걔가 러시아에서도 열심히 교회를 다녔는데 그 교회에 가가지고 메이크업을 받았어요. 이거 되게 웃기네 말을 하니까. <laughs> 그리고 이제 키코라고 제가 그 거기 가서 처음 알게 된 화장품 브랜드였는데 키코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싸더라고요. 한국에서는 직구를 통해서만 들어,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는 되게 싸가지고 거의 한 십만 원치 샀다. <laughs> 뭐 처음으로 발레를 보러 갔다거나 한식당도 한 세네 번 정도 갔던 것 같아요. 근데 한식당은 비쌌고요. 그리고 은근 백화점 구경도 많이 했고 백화점이 꽤 있어가지고, 그리고 이제 거기서 처음으로 백야 체험이라고 분명 밤 아홉 시인데 하늘이 겁나 파래요. 진짜 낮같이. 그런 거를 처음 겪어봤거든요. 그래서 너무 신기했고, 아 그리고 이제 클럽도 한번 가봤거든요. <laughs> 어 너무 재미없었어요. 어 그래가지고 막 <laughs> 그 수빈, 수빈 친구랑 다른 뭐 외국인 친구 한 명을 같이 갔거든요. 근데 뭐지? 그 걔 친구, 그 외국인 친구가 술 취해가지고 막 어떤 생판 모르는 남자랑 키스, 키스를 하는 거 갑자기. 그래서 헉, 뭐야 막 수빈이랑 저는 뭐 헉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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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막 거의 일렬로 직관을 했죠, 거기 앞에서. <laughs> 근데 웃겼던 거는 걔가 막 화장실 가더니 막 수빈이한테 너 왜 나 안 말렸냐고 되레, 되레 그러는 거예요.
뭔 개소리야!
그걸 어떻게 말려요? 그 키스하는 거를? 그래서 와, 얘는 뭐지? 저는 걔랑은 그렇게 엄청나게 친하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근데 너무 재미없었어요, 클럽. 갔다 갔을 때 막 되게 춤추고 막 이렇게 재밌었나? 재밌었긴 했을 거예요. 근데 아무튼 근데 갈수록 별로여가지고 막 걔는 막, 막 남자랑 키스하고 막 울고 울고 난리 났고 막 했는데 뭐 아무튼 그래서 다섯 시에 택시 타고 왔던 기억이 나요. 아 아마 그때 아마 저랑 수빈이랑 그 같은 과 같이 러시아 갔던 선배? 언니가 있어가지고 그 언니도 같이 갔었고 총 네 명이서 갔던 것 같네요. 그러면은 음. 아무튼 다섯 시에 택시 타고 집에 왔어요. 기숙사에 왔죠. 그리고 오이맛 레이칩은 맛없습니다. 적혀있네요. 정말 맛이 없었거든요. 아 그리고 정말 신기했던 게 거기서 제가 처음으로 네일 아트도 받아봤어요. 이런 식으로.
근데 괜찮았어요. 되게 예뻤고 동유럽 가기 전날에 했거든요. 뭔가 기분 전환시키고 싶기도 했고 여행도 가니까. 아마 그때 삼만 원인가 사만 원이었던가 음 오만 원? 모르겠어요. <laughs> 한국보다 쌌던 것 같던, 싼 기억이 나는데 아무튼 되게 만족을 했습니다. 보여줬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. 약간 한국 <laughs> 한국 네일 아트 쳐가지고 캡처해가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해달라. 그리고 웃겼던 게 그 시절에 이제 갑자기 개명을 하고 싶어가지고 쌩 난리를 쳤어요. 뭔가 그때 갑자기 그런 생각이 충동적으로 들었나봐요. 지금은 그런 생각 일도 없고요. 약간 해도 제 이름이 한글 이름이거든요. 그래서 한자를 넣을까 뜻을 생각은 있는데 모르겠어요. 귀찮아서. 네. 아무튼 엄청 그때 막 영통, 엄마 아빠랑 영통하는데 막 나 개명할 거야! <laughs> 한국 가면 개명할 거야! 막, 막 개명할 거야! 이러니까 막 둘 다 벙쪄가지고 막 아서라. <laughs> 쟤 왜 저러냐고. 그런 식으로 반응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중간에 한 사월쯤에 이기숙사 애들끼리 만나가지고 비빔면이랑 삼겹살? 고기를 꺼서 먹은 기억이 선명합니다. 정말 맛있었어요. 역시 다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긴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리고 거기에 이자로브스키인가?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이자로브스키 맞나? 아무튼 되게 유명한 큰 시장이 있어요. 되게 기념품을 파는 거기를 두 번 정도 갔다 왔거든요. 거기서 처음으로 그 샤슬릭을 먹기도 했고, 그래서 이제 한국 가기 전에 갔을 때는 거기서 마트로시카를 한 이십만 원어치 샀던 기억이 나요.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는데 아마 십만 원 넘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짜르륵 사왔어요. 거기서 막 오르골도 사오고 뭐 별거 사왔죠. 무슨 칼도 팔더라고요. 되게 신기했어요. 그래서 그런 기억이 남네요. 대략적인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고, 근데 이건 너무 너무 티엠아이? 뭐라 해야지? 그냥 일반적인 에피소드여가지고 제가 이제 말하고 싶은 주요 사건이 있어요. 주요 사건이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요. 그거를 말해볼게요. 일단 오월 달에 러시아에서 아주 큰 기념일이 있어요. 오월 구일에 그 День Победы라고, День Победы, 승리의 날. 이게 전승 기념일이에요. 이게 무슨 날이냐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러시아가 독일 나치를 상대로 승리한 것을 기념한 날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엄청 막 그날은 엄청 진짜 축제 분위기거든요. 그래서 날씨도 좋고 해서 막 그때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수빈이와 놀러 나갔죠. 그래서 시작은 좋았어요. 근데 지하철에서 어떤 남자 두 명이 자꾸 저희를 쳐다보는 거예요. 그래서 아 뭐야 기분 나빠 하면서 막 또 그때 <laughs> 그때도 욕을 했죠. 막 아 뭐야 왜 봐 막 엑스엑스엑스 막 이런 식으로 막 왜 꼬라봐 막 이런 식으로 <laughs> 수근수근 했는데, 그러더니 막 저희한테 다가왔나? 아무튼 뭔가 저희한테 말을 걸었어요. 그러면서 막 너희 뭐 한국인이냐 뭐 어디서 왔냐 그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것 같아요. 아 그래가지고 좀 기분이 나빠가지고 계속 떨어져, 떨어지려고 노력을 했고, 계속 뭔가 말을 걸기에 그냥 저는 계속 혼잣말로 욕을 했어요. 한국 욕을. 아 씨, 진짜 뭐 하는 거야 씨.
거리면서. 너무 천박하네요. <laughs> 아무튼 그, 그 당시에 제가 할 수 있었던 건 욕밖에 없었어요. 쫄아가지고 <laughs> 인상 쓰면서 막. 근데 그런 식으로 막 지적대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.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가 가려던 역이 있었는데 그 역을 가기 전에 그냥 중간에 한번 내려가지고 다른 열차, 다른 지하철을 타자 하고 내렸거든요. 근데 따라 내리는 거예요. 그 남자 두 명이. 남자 두 명인가 세 명인가 아무튼 그 남자 그 무더기가. 그래가지고 너무 놀랬고 무서웠고 이건 무슨 상황이지? 이게 뭔 상황이요? 막 완전 개쫄았죠. 제가 또 겁이 많고 쫄보니까 정말 그 짧은 찰나에 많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저 새끼들이 우리를 해치면 어떡하지? 막 이런 생각부터 해가지고. 근데 다행인지 뭐 불행인지 다행이죠. 다행스럽게도 내린 후에 뭔가에 더 찝쩍댄다던거나 그런 건 없었거든요. 아 근데 물론 아, 그러니까 제가 그때 상황이 엄청 기억이 정확하게 나는 게 아니어가지고 뭔가 걔네가 내릴 역은 아니었는데 우리가 갑자기 내리니까 따라 내린 것 같거든요. 뭔가 말을 걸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물론 그냥 저의 정말 오해일 수도 있죠. 근데 계속 우리한테 막 말 걸고 막 어디서 왔니? 뭐 같이 놀래? 뭐 이런 식으로 말했나? 아무튼 되게 기분이 나빴어요. 정말 기분 나빴거든요. 러시아에서 생활하면서 그때 되게 무서웠고 기분 나빴고 불쾌했고 음 그랬어요. 그래서 아무튼 그런 기분을 <laughs> 가진 채 다음 열차를 탔고 저희가 가려던 곳에 잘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날씨, 날씨도 되게 좋고 해가지고 아 그래 있자 있고 놀자 하고 막 이렇게 헬렐레 헬렐레 돌아다녔죠. 근데 길을 가는데 이렇게 사람이 엄청 많았거든요. 근데 어느 부엉이를 가지고 있는 여자가 갑자기 나타나더니 그게 알고 보니까 뭐 사기죠. <laughs> 타지에서 핸드폰을 사게 됐어요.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거든요. 갑자기 누워있는데 옆에 보니까 벌레가, 그러니까 한국 가는 비행기인데 한국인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.